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일베나 뉴라이트와 비슷한 주장을 해서 이상함을 느낀 채널 혹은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등등 언제든지 일베 의심되는 채널들 뉴스타즈 홈페이지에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적폐 기득권 세력들은 물론이고 언론에서조차 대놓고 윤석열 검찰총장 띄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심지어 수사기관의 장이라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금 대놓고 언론 플레이를 일삼으며 대권 레이스에 뛰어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아경제에서 여론조사를 의뢰해서 그 결과 이재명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윤석열 사십일 점 구 퍼센트, 뭐 이낙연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윤석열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이런 결과가 언론을 통해 공개가 되며 논란이 이어진 상황인데요. 중요한 건 윤석열이 이렇게 높은 지지를 받았다는 건 그만큼 인물 경쟁력을 보여줬다고 풀이할 수 있다고 하지만 사실상 윤석열이 잘나서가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한테 사사건건 들이받고 자칭 보수 세력들한테 속 시원한 모습을 보이니까 일시적으로 저렇게 높이 나오는 것 뿐입니다. 윤석열이 실제로 대통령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뭐를 합니까? 그냥 사사건건 민주진영 인사들을 건드리고 현 정부에 들이받으면서 본인이 마치 정의인 것처럼 언론을 통해 이거를 속이고는 있지만 실제로 대다수의 시민들은 검찰의 실체를 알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윤석열이 어떤 정책의 영역에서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런 비전이 흐릿한 것뿐만 아니라 윤석열 장모, 윤석열 부인 김건희, 윤석열 측근들 이들의 문제만 보더라도 절대 완주를 할 수 없다는 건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네티즌들 또한 윤석열 띄우느라 기자들 애쓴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할 검찰총장을 저렇게 어떻게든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죠. 심지어 윤석열 범야권서 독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소식들이 사실상 유승민, 홍준표를 비롯해서 국민의힘 측에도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첫 번째로 국민의힘에 매력 있는 인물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또 다른 의미인 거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윤석열은 국민의힘 측의 대선 주자들을 덮어버리는 역할이나 하는 것뿐입니다. 보시다시피 대구 경북에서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다 하고요. 또 국민의힘 측에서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범야권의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윤석열 이십오 점 오 퍼센트, 유승민 십일, 홍준표 십, 나머지는 한 자릿수 볼 것도 없고요. 윤석열이 어떤 사람입니까? 최근에 최강욱 대표가 이 아개정에 직접 출연해서 윤석열 관련 충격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었죠. 조국 장관이 되면 본인이 사표 쓰겠다고 청와대 민정수석을 협박해서 이게 드러나서 논란이 된 상황인데요. 이 아개정 직접 출연해서 이런 충격적인 내용들을 공개했습니다.
최강욱 대표도 잘못 건드린 겁니다. 윤석열 총장이 공소시효 네 시간을 앞두고 최강욱 대표를 무리하게 기소를 해서 이게 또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중요한 건 십구 년도 팔월에 김조원 청와대 민정수석한테 법무부 장관으로 조국은 안 된다라면서 전화를 했다는 주장이 나온 거고, 이게 뭐냐, 내가 수십 군데를 압수수색했는데 아직도 포기 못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사표 내겠다고 협박을 했다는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표 안 냈잖아요. 협박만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국 전 장관 측에 어마무시한 인권을 유린하고 언론에 망신 주게 하고 그러면 이 모든 게 끝난다는 그런 신호를 보낸 거죠. 그때 윤석열 검찰에 대해서 비판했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윤석열이 짠 정교한 계획에 속았다는 느낌이 들었다고도 고백했는데요. 윤석열이 과거에 국정농단, 사법농단 수사를 본인의 아이덴티티로 인식해서 그걸 끝까지 본인의 손으로 마무리하고 싶다는 그 어필에 속았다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특히 윤석열이 한동훈을 중앙지검장으로 추천했던 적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게 도대체 어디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말이냐며 당시 윤석열의 이런 행동에 모두 어이없어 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참 웃긴 게 이런 윤석열에 대해서 제대로 비판의 목소리는 내지도 못하는, 한마디로 끼리끼리 적폐 검사들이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 한동수 감찰부장 계속해서 비난하고 있죠. 마치 본인이 정의인 것처럼 무슨 대단한 살아있는 권력에 맞서는 것처럼 포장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윤석열 검찰의 앞선 저런 행동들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못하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한동수 감찰부장을 두고 이 정의도 씨는 대검 감찰부에서 감찰받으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몇 개월을 직상급자로 모신 터라 많은 고민 끝에 이렇게 엿듣는다며 감찰부장의 페이스북 글을 저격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대검 감찰부에 감찰을 의뢰해서 감찰 기준을 명확히 해줄 의향이 없냐 이렇게 비꼬기도 했고요. 최근에 윤석열 총장한테 이의제기서를 제출했던 그 포스팅을 두고 저렇게 비난을 퍼붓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한테는 그럼 무슨 얘기를 했나요? 여태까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하면서 언론에 망신 주기하고 저인망 수사하면서 완전히 한 가족을 벼랑 끝으로 몰아갈 때 내부에서 이런 비판의 목소리 나온 적이 있습니까? 참 진짜. 네티즌들 또한 윤석열 떨거지들이 총출동했다. 조국 전 장관 때는 잠자코 있던 자들이 심지어 검찰 인권감독관도 나서서 감찰부장을 저격하기도 했는데요. 한마디로 정진웅 검사가 피고인 신분인데 후배 검사들을 지휘하는 게 맞냐? 뭐 이런 얘긴데, 그럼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측근 비리들, 뭐 가족 비리들 이런 상황에 검찰총장으로서 지휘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말 같지도 않은 강연한다 그러고 감히 입에 공정, 정의, 인권 올리고 있고 살아있는 권력 운운하고 있고 이런 건 잘하는 거라 봅니까? 그런데 왜 찍소리도 못 내는 겁니까? 네티즌들 또한 비판의 목소리를 이어가고 있죠.
당연한 겁니다. 그럼에도 언론은 계속 뭐 추미애 한동수 무리한 정진웅 감싸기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죠. 애초에 이들이 윤석열 무리한 한동훈 감싸기 뭐 이런 식으로 보도한 적 있습니까? 심지어 법조기자 구십사 퍼센트가 추미애 장관 수사지휘권 발동 부정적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기도 했는데요. 현직 법조 출입기자 구십사 퍼센트가 추미애 장관 수사지휘권 발동이 부정적이란 조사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무슨 이런 여론조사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법조 출입기자 구십구 명이 조사에 응답했다는 건데 보시면 진짜 기가 차서 뭐 진보 성향으로 응답한 사람도 구십사 퍼센트가 부정적 입장을 표했고 보수 성향 답변자는 백 퍼센트가 부정적이라고 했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있잖아요. 제 구독자분들한테도 한번 조사 한번 해볼까요? 뭐 시민 이만 명 중 구십오 퍼센트 윤석열 패거리와 적폐 기득권을 옹호하는 언론의 부정적, 뭐 이런 식으로 저도 따옴표 딸 수 있습니다. 충분히. 네티즌들 또한 당연히 이 법조 기자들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니네가 도대체 뭐냐? 법조 기자 구십사 퍼센트가 이상하다, 뭐 이런 반응들도 이어졌고요. 윤석열 부인 김건희, 윤석열 장모, 그리고 윤석열 이들에 대해선 왜 제대로 목소리도 못 내는지, 그럼 살아있는 권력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어디에 있다고 보는 건지 누가 봐도 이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작년에 장제원 의원이 이 장모 삼백억 잔고증명 위조 사건에 대해서 지적하자 윤석열이 뭐라 했습니까? 그게 어떻게 제 도덕성의 문제냐? 제가 관련돼 있다는 증거가 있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그러면 조국 전 장관한테 그딴 식으로 행동했으면 안 되는 거죠. 이런 거만한 사람이 대통령이요? 참 진짜 이제 하다 하다 헛된 꿈에 젖어 있는 것 같은데, 윤석열 검찰총장은 결국에 검찰 내부에서도 미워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겉으로 봤을 때는 자칭 보수 세력들한테는 속 시원하게 보일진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원칙대로 바뀌어가고 있는 걸 보면 윤석열이 저런 짓들을 대놓고 했기 때문에, 말 같지도 않은 짓들만 골라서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검찰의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된 겁니다. 특활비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 쌈짓돈 다음 검찰총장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언젠가 검찰총장을 꿈꾸는 사람들은 결국에 윤석열로 인해 이런 특혜들이 없어지고 검찰 개혁이 추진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겁니다. 그럼 본인들이 시민의 편에 서 있는 조국 전 장관, 추미애 장관, 문재인 정부를 비난할 게 아니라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똑바로 좀 하라고 전하세요. 무엇이 중요한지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검찰개혁을 넘어 언론개혁까지 끝까지 저도 목소리 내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